안녕하세요. 헨리다육입니다. 음, 얘는 레몬, 아, 레몬 로즈. 어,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베리라고 할 뻔했네요. 레몬 로즈예요. 어, 데려왔을 때는 그래도 예뻤었는데 뿌리 내림하니라고 베란다 안에 뒀더니 좀 웃자랐어요. 음, 웃자라고 뿌리 내림하니라고 이렇게 하엽이 엄청 많이 졌거든요. 예. 베란다 안에 뒀더니 어, 좀 많이 웃자랐어요. 음. 얘는 지난 여름에 데려온 것 같아요. 예, 지난 여름에 데려와서 뿌리 내림하니라고 이렇게 베란다 안에 그냥 선반 위에다가 뒀더니 어, 하엽도 많이 지고 웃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적심을 해줄까 어쩔까 지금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음, 적심하기에는 좀 그렇고 먼저 하엽 정리를 좀 해줄까 합니다. 음, 이렇게 키워도 괜찮기는 한데 지금 사 두 육 두거든요. 예, 육 두 군생이에요. 한 몸이에요. 한 몸인데 적심을 해줄까 어쩔까 고민이 많이 되네요. 먼저 하엽을 좀 많이 떼, 하엽이 많이 생겼어요. 음. 화분도 큰데다가 밖에 내놓기가 좀 그래서 베란다 안에 그냥 뒀더니 이렇게 좀 많이 웃자랐어요. 음. 얘는 인터넷 엑스플랜트에서 데려왔어요. 데려온 아이인데, 어, 그때 데려올 때 화면에 보니까 거기에 엑스플랜트 올려놨을 때 그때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예. 근데 주문해서 데려온, 어, 아이인데 도착해서 보니까 완전 그게 그림이랑 사진이랑 어, 다른 아이가 왔더라고요. 예. 맨 같은 아이긴 한데 이게 올린 날짜가 어, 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뭐라 그러지? 좀 웃자랐다 할까? 예, 그런 아이가 왔더라고요. 예, 올 때부터 좀 웃자랐어요. 웃자라서 입장이 길쭉길쭉, 예, 길쭉길쭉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예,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그냥 어, 분갈이 해서 베란다 안에다가 선반에다가 그래도 햇빛 잘 보이는 쪽에 뒀었긴 하, 하거든요. 그래도 햇, 베란다 안에 뒀다고 그래서 이렇게 애가 지멋대로 자랐네요. 음. 얘도 햇빛을 엄청 많이 보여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뭐 모든 다육이는 다 똑같겠지만 특히 얘는 햇빛을 제대로 안 보여주면은 이렇게 많이 웃자라네요. 레몬 로즈, 음. 레몬베리, 레몬 로즈, 뭐 이름이 다 비슷비슷해서 헷갈려요. 음. 레몬 로즈입니다. 지금도 이 정도면은 어, 괜찮기는 한데 올해는 밖에 내놓고 햇볕을 좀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뒤쪽을 목대를 보면은 음, 목대를 보시면 이게 굵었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가늘어졌어요. 목대가. 요 제일 아래쪽에는 또 가늘고 가운데 와서는 굵어졌다가 위에는 또 가늘어졌다가 이래요. 그래서 얘네를 적심을 해줄까 어쩔까 좀 고민이 많이 되기는 하는데 전 같으면은 그냥 적심을 해줬거든요. 얘는 한번 적심을 한 것 같아요. 여기 아래에 목대를 보면은 여기 적심한 자리가 있어요. 가운데. 예. 가운데 적심을 했네요. 예. 적심 군생이네요. 적심 군생. 화분은 선물 받은 화분이거든요. 예. 저희 집에서 이 정도면은 어, 큰 화분이거든요. 예. 중품, 중품 화분. 그래서 얘를 적심을 할까 어쩔까 고민이 많이 돼요.
자꾸 적심을 하는 것도 어, 해결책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키우면은 목대가 가늘었다 굵었다 가늘었다 계속 키울 시에는 그렇거든요. 이게 목대를 보면은 그냥 시원하게 이렇게 싹둑 적심을, 잠시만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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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거 들어가면 안 돼. 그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지 마. 일로 와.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 응, 여기 앉아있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앉아. 저희 집 강아지가 가만히 있다가 제가 영상만 찍으면 이렇게 사방으로 돌아다니면 사고를 치고 있어요. 가만히 앉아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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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줄까? 이거 줄까? 어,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에이, 착하지. 가만히 앉아있어. 응. <laughs> 기울로 꼬셨어요. 가만히 있으라고. 응. 얘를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이 드네요. 응. 속 시원하게 싹둑 잘라줄까 어쩔까. 아이고, 고민이 많이 드네요. 그냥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번부터 어, 한 달 전부터 얘를 적심을 해줄까 어쩔까 계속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음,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레몬, 레몬 로즈, 레몬 로즈. 음, <laughs> 이름이 자꾸 헷갈려서 레몬 로즈, 음, 잠깐 보여드렸어요. 좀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싹둑 적심을 해야 되는지 어쩌야 되는지. 어, 지금은 뿌리를 완전히 내려서 잎장이 짱짱해요. 예. 이렇게 만져보면은 음, 잎장이 단단해요. 그래도 뿌리를 잘 내려서 다행이에요. 어, 엑스플랜트에서나 뭐 농원에서 데려와서 뿌리를 못 내려서 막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얘는 그래도 다행히 뿌리는 잘 내렸어요. 음. 레몬 로즈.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